오늘 본문 우리 요한복음 십일 장 우리 십칠 절부터 우리 사십사 절을 중심으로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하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왜 신천지 신도 가운데서 학업을 중단하거나 부모와 자식 간의 인성이 파괴되는 자들이 왜 그렇게 많을까요? 그것은 바로 신천지의 핵심 교리 가운데 하나인 육체 영생 교리 때문입니다. 육체 영생 교리는 신천지에 소속되어 십사만 사천 명의 명단에 포함되면 육체가 죽지 않고 영생한다는 교리를 가리킵니다. 이때 육체로서 영생할 수 있는 자는 딱 십사만 사천 명뿐인데 이들은 곧 천년왕국이 되면 세상을 다스릴 제사장의 권세를 갖게 된다고 그들은 주장합니다. 그들이 이렇게 주장하는 근거로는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을 인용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근거로 육체 영생 교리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신천지에서는 예수께서 영으로 이만희의 육체 속에 들어왔으니 이만희를 믿고 따르게 되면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아, 여기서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이 의미는 육체가 죽지 않는다는 의미가 아니라 영적인 죽음을 맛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한 생명을 우리 계속해서 누린다는 그런 의미죠. 왜냐하면 지금까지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들 중에서 육체가 죽지 않고 계속해서 살아남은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나사로의 집에 도착했을 때 나사로는 이미 무덤에 있은 지 나흘이 지났습니다. 유대 관습에 의하면 사람이 죽으면 당일에 매장을 했습니다. 당시 전통에 의하면 사람이 죽으면 이제 육체와 영혼이 이렇게 한 삼 일 동안은 이제 분리되어 있다가 사흘이 나흘이 되면 완전히 분리된다고 합니다. 그 사이에는 다시 연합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그들은 믿었습니다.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 됐다는 것은 이제 다시 살아날 가능성이 이제 없어졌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나사로는 신분상 좀 괜찮은, 괜찮게 살았기 때문에 공동묘지에 묻힌 것이 아니라 아마 개인의 무덤에 안치했을 것입니다. 어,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참 유대인들이 나사로의 장례식에 참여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 식장에 찾아왔습니다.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만사를 제쳐놓고 달려갔습니다. 예수님을 보는 순간 울컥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첫 마디가 바로 오늘 본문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예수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참 이 표현 속에 마르다는 많은 아쉬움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좀 일찍 오셨더라면 우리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텐데, 참 시간적인 지체가 문제였다고 아쉬워합니다. 뿐만 아니고 예수께서 지금 나사로가 살아 있을 때에 참 오셨더라면 살릴 수 있을 텐데, 그런 상태에 있어서 좀 괜찮았을 때에 주님 오셨더라면 우리 오빠 살아났을 텐데 지금 오셔서 너무 아쉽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더구나 어, 마르다가 가슴 아팠던 것은 예수님께 소식을 전했습니다. 사랑하신 자가 병들었습니다.
어, 이틀을 지체하셨는데 그때 소식을 전하는 사람을 통해서 마르다는 이 말을 들었을 것입니다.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고. 그런데 나사로는 죽었습니다. 죽을 병이 아니라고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마음이 허탈하고 슬펐을 겁니다. 죽을 병이 아니라는 소식을 듣고 오빠가 다시 살아나겠지 기대를 가졌는데 그 기대도 꺾였습니다. 게다가 빨리 오셨으면 좋았을 텐데 이틀을 지체하고 이제 무덤에 매장한 지 나흘이 되도록 예수님 오시지 않았습니다. 만감이 교체되었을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을까? 이제는 그렇게 안 하셨는데 아마 여러 가지 많은 생각들이 들었을 겁니다. 그러나 마르다는 예수님에 대한 기대와 희망의 줄을 놓지 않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이십이 절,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이제라도 주님께서 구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다 주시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그렇게 될 것을 저는 압니다. 근데 예수께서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그런데 이 마르다는 지금 살아난다는 의미로 받아들이지 않고 마지막 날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에 살아날 것을 저는 압니다. 분명히 먼 미래에 일어날 것을 믿지만 지금 가까이 일어나는 지금 내 문제 앞에서 그것이 이루어질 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우리 또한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개론적으로는 믿지만 각론적으로는 믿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미래의 것을 믿지만 당장 일어날 것을 믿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다. 그래서 미래가 아니고 현재입니다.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다. 여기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영원히 다시 사는 영원한 생명을 누릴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내가 믿느냐? 그때 마르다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여 그러하외이다. 근데 믿음의 내용을 보면 좀 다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을 내가 믿나이다. 즉 예수님 메시아이신 것을 믿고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내가 믿습니다. 이 부활 사건과 참 나사로를 살려주실 거라고 하는 그 믿음은 약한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부활의 신앙이 이렇게 약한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 이 말을 하고 마르다는 가만히 마리아를 부릅니다. 아마 유대인들 가운데 예수님을 체포하고 뭔가 문제가 있을 것을 알고 그런지 모르지만은 조용히 마리아를 부릅니다. 선생님이 오셔서 너를 부르신다고 하니까 마리아가 이 말을 듣고 급히 일어나 예수께로 달려갑니다. 예수님은 아직 마을로 들어오지 아니하시고 마르다가 맞이했던 곳에 그대로 계십니다. 이제 마리아가 일어나니까 무덤에 가는 줄 알고 덩달아 일어납니다. 너무 슬퍼서 곡하러 가는 줄로 생각했던 겁니다. 마리아 역시 예수님을 보는 순간 울컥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마리아 역시 예수님께서 이곳에 일찍 오셨더라면, 아니 이 장소에 오셨더라면, 살아계실 때, 살아있을 때 오셨더라면 돌아가시지 않았을 텐데, 즉 마리아 역시 시간의 한계, 장소의 한계, 상태의 한계 속에 묶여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시공간과 상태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 말을 하고 나서 마리아는 흐느끼며 웁니다. 그것을 지켜보던 유대인들도 같이 웁니다. 예수께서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비통히 여기셨다는 것은 진노하셨다는, 분노하셨다는 뜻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왜 분노하셨을까요? 어떤 분은 유대인들의 불신앙, 마리아, 마르다의 불신앙 때문에 오셨다는 해석도 하지만 물론 뭐 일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사망의 권세 잡은 자, 인간이 죄 때문에 불행해지고 죽음의 슬픔에 사로잡혀 있는 인간을 바라보시면서 분노하시고 가슴 아파하셨던 겁니다. 예수께서 물으십니다. 죽은 나사로를 어디 두었느냐? 예수님께서 이 말씀하시면서 눈물을 흘리십니다. 왜 예수님께서 눈물을 흘리셨을까요? 여러 가지 많은 것이 내포되어 있을 겁니다. 사랑하는 나사로의 죽음 때문에, 또 마리아 마르다가 슬퍼하는 모습 때문에, 죽음의 권세에 묶여서 불안해하고 고통당하는 인류를 바라보시면서 주님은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교훈은 우리가 울 때에 예수님도 같이 우십니다. 우리가 아파할 때에 주님께서는 매우 슬퍼하십니다. 이 광경을 지켜보던 유대인들이 평소에 예수께서 이 나사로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그러면서 안타까워하면서 맹인의 눈을 뜨게 했는데 이 사람 좀 죽지 않게 할 수 없었더냐. 다시 예수님께서 속으로 비통해 하시면서 무덤으로 가십니다. 우리 삼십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으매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께서 돌을 옮겨 놓으라고 하실 때 당시에 유대인의 전통에 의하면 죽은 자의 시체를 만지면 부정해집니다. 그래서 이 돌을 그 누구도 옮기지 못하도록 금지되어 있습니다. 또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습니다. 시체 냄새가 진동하는데 이것을 눈치챘던 마르다가 주여, 죽은 지가 벌써 나흘이 됐는데 냄새가 코를 찌르는데 난감한 표정을 짓고 힘든 이야기를 끄집어내었던 것입니다. 사십 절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내 말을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마르다는 지금 당장 하나님의 영광을 볼 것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날 부활하게 될 것만 믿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돌을 옮겨 놓으십니다. 돌을 옮겨 놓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눈을 들어 기도하십니다. 우러러 보시면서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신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참 예수님의 기도는 늘 감사와 그분이 응답해 주신 것에 대한 그 확신 가운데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또한 단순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기도가 아니라 제가 이 말씀, 말씀으로 기도드리는 것은 여기 둘러선 무리들을 위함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옵소서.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십니다. 우리 잘 아는 대로 죽은 자가 다 나오라 그랬으면 다 나왔을 겁니다. 그 나사로 이름만 불렀기 때문에 참 나사로만 나왔, 나왔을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나사로는 나왔지만 그 얼굴이 수건에 싸였습니다. 당시의 시체에는 대개 삼십오에서 사십오 킬로그램의 수지에 향료를 섞어서 그 얼굴에 쌌습니다. 그것을 풀어 놓으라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끝났다고 생각되는 순간에도 그곳에 오셔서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예수께서 행하시는 기적은 여기라는 장소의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 시간의 제한을 받지 않으십니다. 상태의 제한을 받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자신이 부활이요 생명이시기 때문에 불가능이 없으십니다. 우리는 미래에 이루어질 것만을 믿지만 지금 일어날 것에 대해서는 믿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부활의 신앙은 언젠가 주님이 다시 오시면 살아날 때만 효력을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삶 속에서 주님과 함께 살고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귀한 축복의 주인공이 되는 것입니다.